살이 쪽쪽 빠지는 아보카도 김밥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바 현미밥이랑 스크램블 에그, 사실 감량식에는 스크램블 에그 안 넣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보카도, 그리고 엄마의 시그니처 메뉴인 우엉 구이입니다. 이렇게 준비물인데 우엉이 없으시면 다른 야채 넣어도 되는데 저는 약간 고추장으로 만든 우엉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고추장에 우엉을 구우면 돼요. 자, 현미밥 100에서 150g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잘 펴주세요. 저희는 가바 현미밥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김을 한 장 더 올려주세요. 김은 많이 먹을수록 좋아요. 절대 김에 기름칠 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 우엉 올려주고요. 우엉이 간이 돼 있어서 따로 간은 안 할 거예요. 계란은 간을 안 했어요. 그리고 아보카도 아끼지 말고 듬뿍 넣어주세요. 그리고 김밥을 말아줍니다. 아보카도가 많이 물러가지고 지금 좀 튀어나올 수가 있는데 적당히 강도가 있는, 강직되어 있는 아보카도 쓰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살살살살 김밥을 말아주셔서 한 번 더 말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꽤나 잘 썰려요. 김을 두 장을 넣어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김에 절대 기름칠 하시면 안 돼요.
이제 김밥을 잘라볼게요. 꽤나 잘 썰리죠? 근데 이 레시피는 제 레시피는 아니고요. 저희 가족들은 계란을 넣지만 저는 계란을 넣지 않고 좀 다른 방식으로 먹고 있어요. 그 방식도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김밥과 토마토 이렇게 하면 한 끼 든든하게 영양소 있게 완성이 돼요. 꼬다리 부분은 이미 먹어치워서 두 개가 없어졌네요. 아보카도가 피부에도 너무 좋고 포만감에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엉구이는 진짜 꼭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자, 이제 제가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마 감량식 하시는 분들 이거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시피는 똑같은데 계란이 안 들어가요. 저는 계란을 단독으로 먹지 섞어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에 후추를 듬뿍 뿌려주세요. 그럼 더 맛있어요. 풍미가 아주 업됩니다. 똑같이 김밥을 썰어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먹어요. 어떨 때는 밥 양을 좀 추가하기도 해요. 그래서 김밥을 200g 정도 밥을 해서 아보카도 반 개랑 먹을 때도 있고요. 아보카도 하나에 밥 양을 100g 할 때도 있고요. 이거는 그날 그날에 먹고 싶은 것에 따라서 변경을 하셔도 괜찮아요. 확실히 제 레시피는 김밥을 보시면 아보카도 양이 꽤 많죠. 계란이 안 들어갔고, 그래도 저는 이게 너무 맛있거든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